안녕하세요, 현실스타일러입니다. 작가예요. 자, 오늘은 오버핏 블레이저 코디 꿀팁 함께 살펴볼 건데요. 옷장에 하나 무조건 있으면 좋은 기본템이니만큼 잘 고르고 잘 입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코디 범용성이 좋은 오버핏 블레이저를 잘 고르는 방법, 예쁘게 코디하는 꿀팁과 함께 오버핏 블레이저를 활용한 미니멀, 스트릿, 캐주얼 봄 코디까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코디 범용성이 좋은 오버핏 블레이저 고르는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원단은 구김이 잘 가는 면 소재보다는 실루엣이 잘 잡히는 울 소재나 티알 소재로 고르는 게 좋고, 어깨는 당연히 딱 맞는 것보다는 넓게 나온 게 좋은데, 과하게 넓어서 각져 있는 형태나 패드가 없이 뚝 떨어지는 형태보다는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넓으면서 패드가 있어 모양이 잡히는 형태가 좋고요. 어깨와 함께 가슴 둘레가 여유 있어야 트렌디한 코디를 하기 좋고, 라펠은 살짝 넓은 notched 라펠에 더블보다는 싱글, 쓰리 버튼보다는 투 버튼이 범용성이 더 좋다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포켓은 포멀해 보이는 립 포켓보다는 이런 플랩 포켓이나 아웃 포켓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 다양한 코디를 연출하기 좋아요. 이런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여러 제품이 있겠지만 저는 인사일런스와 나댄낫의 제품을 구매해봤고, 오늘 코디 역시 이 두 가지 제품으로 연출해봤고요. 각각 울 소재, 티알 소재로 원단도 괜찮고 가성비도 좋아서 기본 오버핏 블레이저가 없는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코디를 연출하는 꿀팁과 예시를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미니멀 코디인데요. 셔츠를 활용한 코디를 해볼 건데, 셔츠는 얇고 구김이 잘 가는 면 포플린 소재의 셔츠나 드레스 셔츠는 피하는 게 좋고, 카라에 버튼다운 디테일이 있는 제품도 캐주얼한 느낌이 강해서 피하는 게 좋고요. 이렇게 폴리, 레이온이 혼방된 탱글탱글한 소재의 셔츠로 고르는 게 가장 좋고, 적당한 오버핏으로 골라서 빼입, 넣입, 취향에 맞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바지는 와이드 슬랙스가 잘 어울리는데, 기본 블랙이나 차콜 컬러도 물론 좋지만 셔츠를 밝은 색으로 고른 다음 이렇게 톤이 잘 맞으면서 색감이 예쁜 제품을 매치하면 코디에 포인트를 줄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신발은 기본 화이트 스니커즈나 독일군 스니커즈로 골라 매치하면 됩니다. 이번에는 기본 흰 티셔츠를 활용한 코디를 해볼 건데, 흰 티셔츠는 반팔, 긴팔 상관없이 활용하면 되고 비침이 없는 제품으로 고르는 게 좋고요. 여기에 바지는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 좋은데, 별다른 디테일이 없이 깔끔한 크림진이나 연청, 중청 데님 중에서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되고, 핏은 다리에 딱 달라붙는 슬림 핏만 아니면 어떤 핏이든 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가죽 소재의 더비 슈즈나 부츠, 로퍼로 매치하면 되는데, 이 더비 슈즈나 로퍼를 신을 때 양말은 반드시 검은색 긴목 양말이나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페이크 삭스로 고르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으로 스트릿 코디인데요. 이 스트릿 코디는 미니멀 코디에서 바지와 신발을 조금만 바꿔주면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우선 상의는 오버핏 티셔츠로 고르면 되는데 기본 흰 티셔츠로 고르거나 이렇게 앞이나 뒤에 프린팅이 들어간 제품으로 고르면 포인트를 줄 수 있고요. 바지는 와이드 슬랙스나 와이드 데님 팬츠 중에서 고르면 되는데 슬랙스의 경우 턱이 두 개 이상 잡혀있는 제품은 캐주얼 룩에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라 피하는 게 좋고, 턱이 없거나 있더라도 이렇게 하나 있는 것 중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데님 팬츠는 무난한 디자인보다는 이렇게 절개나 워싱 등의 눈에 띄는 디테일이 있는 제품으로 고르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데님 팬츠와 마찬가지로 나이키 계열의 무난하지 않으면서 컬러감이 돋보이는 제품으로 골라 매치하면 코디에 확실히 포인트를 줄 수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취향에 맞게 목걸이나 팔찌 같은 액세서리를 착용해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캐주얼 코디인데요. 먼저 후드티를 활용한 코디를 해볼 건데 일반적으로 입는 이런 두툼한 소재의 후드티는 잘 어울리지 않고 두께가 얇은 후드티나 이런 니트 소재로 된 후드티가 활용하기 좋고요. 바지는 와이드 핏으로 고르는 게 좋은데 기본 chino 팬츠나 이렇게 턱, 벨트 디테일이 있는 제품이 캐주얼 룩에 잘 어울리고, 마지막으로 신발은 뉴발란스 계열의 운동화로 골라 매치하면 깔끔하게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니트를 활용한 캐주얼 룩인데요. 니트는 더울 수 있는 울 소재보다는 이렇게 면이나 아크릴 소재로 되어 있으면서 짜임이 큰 제품으로 고르는 게 좋고 단품으로 입거나 티셔츠를 레이어드해도 좋아요. 바지는 여유 있는 semi wide fit이나 스트레이트 핏의 데님 팬츠를 매치하는 게 좋은데 과하지 않은 워싱의 흑청 데님이나 생지 데님이 특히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캐주얼 룩에 잘 맞는 스니커즈나 컨버스로 고르면 깔끔한 캐주얼 룩을 완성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실패 없는 오버핏 블레이저 코디 꿀팁 함께 살펴봤습니다. 착용한 제품, 코디 정보는 영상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여러분의 현실적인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뿅!